응? 자, 여기 봐봐 이제. 자, 이번에는 뭘 할 거냐면 그 뒤에 밑에 보면 관계대명사 that을 쓸 수 없는 경우라고 나왔어요. 헐. 이게 중요한 사항 아니에요? 관계대명사 무엇을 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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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을 쓸 수 없는 경우. 쓸 수 없는 경우래. 없는. 관계대명사 that. 관계대명사 that은 언제 쓸 수 있어요? who 대신에, who 대신에, whom 대신에, which 대신에 막 쓸 수 있었어, 아까. 선행사가 사람일 때, 사물일 때, 또는 선행사가 뭐일 때, 동물일 때 다 쓸 수 있었어. 주격, 목적격. 물론 소유격은 없어요. 관계대명사 that은 소유격은 없다. 자, 그래서 쓸 수 없는 걸 했으니까 지금 생각나는 것부터 해. 뭐가 없어요? 소유격. 소유격으로는 쓸 수 없다. 아까 했지? 소유격 없다 그랬었지? 두 번째, 뭐? 뭐 뒤에 쓸 수 없어? 콤마 뒤에 쓸 수 없죠? 콤마 뒤. 콤마 뒤에 쓸 수 없어요. 관계대명사 that은 콤마 뒤에 쓸 수 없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죠? 이 얘기는 뭐니? 조금 어, 우리가 용어를 걸러보면 계속적 용법이 안 된다라고 설명해도 똑같은 거야. 계속적 용법으로 쓸 수 없다. 맞죠? 콤마 치고. 세 번째. 자, 어디 뒤에 쓸 수 없어? 관계대명사 that은? 이거 지금 관계대명사 that이야.
전치사, 전치사,
어? 전치사 뒤에 쓸 수 없다. what은? what은 콤마 뒤에 쓸 수 없는 거 똑같은데 what은 전치사 뒤에는 쓸 수 있어.
콤마,
알겠어? what. 그래서 전치사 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전치사 뒤에. 아, 쓸 수 없는 경우라고 얘기했어요. 소유격으로 쓸 수 없다. 소유격으로 쓸 수 없다. 관계대명사. 아, 우리가 이제 조심해야 될 게요. 요런 거 한번 보세요. 이제 예외적인 걸 내가 한번 잘 얘기해 볼게요. 음. 나는 이렇게 돼요. 나는 그녀의 그녀를 믿어요. I believe her. 뭐 이렇게 봐봐요. In that 그녀가 정직하다는 면에 있어서 honest 이렇게 나왔습니다. 얘들아, 이거 봐. 완전한 문장이 나왔어. 되게 완전한 문장이 나왔어. 여기서 in that. 오, 선생님 이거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이거 시험 문제 나오잖아요. which야 that이야. 그럼 너희들은 백 퍼센트 못 찍어요?
which, 네, 네,
어, which 찍죠. which 아니에요. which 찍으면 씨, 선행사가 이거야? 그녀가, 그녀가 어디로 들어갈 건데? 그걸 생각해야지. which를 찍으려고 하면 자신 있게 her가 들어가야 돼요. 여기 들어가야 돼요. in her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지금 in her가 여기서 들어가고 뭐 할 건데? 그녀는 그녀 자신에 있어서 정직하다? 음, 뭔 말이야? 여기서. in that은 여기서는 접속사로 쓰인 거예요. 접속사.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다시 한번 뭐 어떤 접속사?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관계대명사절은 거의 대부분이 뭐야? what 빼놓고는 형용사절이죠? 선행사 꾸며주니까. 그래서 요거는 쓸 수 있다 없다 맞다? 맞다야. 전치사 in 왜 나왔어요? in that 자체가 무슨 뜻입니까? since의 뜻으로 쓰였기 때문에 이 예외적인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알겠어? 어? 어, 예외적인 거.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관계대명사에서는 소유격으로 쓸 수 없다. 쓸 수 없는 경우예요. 쓸 수 없는 경우. 자, 콤마 뒤에도 안 된다. 계속적 용법 안 된다는 얘기야. 전치사 뒤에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전치사 뒤에. 응? 전치사 뒤에 안 된다고요. 안 된다.
어, 안 된다고요. 잘 봐요. 이거 봐봐요. 어, 봐봐. 뭐냐면, 어, 그 의자요, the chair요. 그 다음에 in that, in that, 뭐라고 했냐면, 그 아이가, 꼬마가 뭐, 아, 꼬마가, 와, sitting, 잠자고 있어요. 그 의자는 누구 거야? 내 거야. mine. 이렇게 가. 자, 여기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관계대명사절이고요. in that 쓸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얘기예요. 쓸 수 없어요. 그럼 요거 어떻게 고쳐줘요? 어떻게 고쳐주면 돼? in which로 고쳐줘야죠. 아니면, 아니면 뭘로? which로 고쳐주고, 자, 뭐, 이게 여기다가 in을 붙여줘야 돼. 됐니? 응? 어, which 쓰면 뒤에 in을 가야 돼요. 여기. sitting in. 이해 가요? 어, 이렇게 써줘야 된다. 물론 나중에 이제 배울 때 in which 자체가 where로 쓸 수는 있겠죠. 관계부사도. 그죠? 어, 그렇게 쓸 수는 있겠죠. 요게 관계대명사 that이었어. That 쓸 수 있다 없다? 전치사 뒤에 쓸 수 없다. 콤마 뒤에도 쓸 수 없다고 했고요. 소유격 안 된다고 했고요. 이렇게 정리 어, 쌈박하게 해줘야 됩니다.